가, 가, 가. 뛰어, 뛰어, 뛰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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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와도 돼. 얼른. 아니, 아니. 아, 뛰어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이고, 씨, 너 얼마나 좋은지. 어, 까미, 까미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발 대지 말고 오세요. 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아니, 진짜. 자, 뛰어봐. 뛰어. 까미, 뛰어. 저로 뛰어. 뛰어. 뛰어봐. 뛰어. 아니, 나한테 오지 말고. 아유, 씨. 그렇게 좋아. 토실토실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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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라. 똥 싸, 얼른. 까미! 까미, 이리 와, 얼른. 아니, 오줌 싸고. 까미! 까미! 까미, 이리 와. 빨리 뛰어와. 그렇지. 아이고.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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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까미 하나 먹어. 똥 싸고 들어가야 돼. 너 그 안에다 똥 쌀까 봐. 똥 싸고 들어가. 잘 뛰죠, 이제? 많이 바뀌었어요. 아이고, 잘 뛴다. 아이, 잘 뛰네. 아이, 잘 뛰네. 아유, 안 와도 돼. 잘 뛴다.
벌써 다 먹었어? 하나씩만 먹어, 하나씩만. 자, 또 놀아. 잘 봐요. 어? 여기서 먹어야지. 응? 아, 왜 거기서 먹어? 아, 씹는 게 너무 웃긴데. 아하, 이런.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? 뭐. 만져달라고. 계속 얘는 계속 만져달라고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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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아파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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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아파. 알았어, 알았어. 만져줄게. 금둥이 만져줄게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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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아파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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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아파. 아우, 아우, 씨. 이 새끼야, 손 아파. 털 좀 뽑자, 털 좀. 빗질을 못하게 하니까, 이거는. 어? 어? 빗질을 못하게 하니까 털을 뽑을 수가 없네. 이 털은 모아가지고 저 집에다 내가 깔아줘. 지 털인데 뭐 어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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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여기 가려워. 아이고, 가려워. 아이고, 들어가서 긁어줄게. 천둥이 씻는 소리 들려요? 맛있게 씻네. 다 먹었어 벌써? 오, 맛있게 맛있게 먹는다 너. 신바. 신바다 씻는 소리가 아주 그냥. 좀 왜 이래. 아이고, 맛있게 씻네. 자, 들어왔다 신바. 니들 들어갈래? 아니면 쪼무레기들한테 당할래? 어? 들어갈래? 쪼무레기들한테 당할래? 들어가. 푼다 얘네. 얘네 푼다. 아유 난 싫어. 아유 난 싫어. 아유. 먹어.
아이고, 우리 제니야. 제니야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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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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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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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제니. 아빠, 아빠, 아빠. 아빠. 이 하나 꼭 물고 나가야 돼. 응. 자, 응, 얼른 물고 나가. 얼른 나가. 응. 얼른 나가. 아이고, 얼른 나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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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아이고, 좋아. 자, 나가, 나가. 자, 보라 언니도, 보라 언니도. 알았어, 알았어. 보라 언니도. 아, 보라 언니, 보라 언니도. 시끄러워. 보라 언니도 하나 더 먹고. 제니 하나 더 줘. 응, 응, 자, 나가. 아이고, 또 다 먹었어. 얼른 가. 금동아. 슬기도 왔어. 슬기. 아빠 왜 나는 안 주는데? 얼른 먹고 나가. 강산이 보기 전에 얼른 나가.